황교안 전 국무총리께서는 대한민국 제사십사 대 국무총리를 지내셨고 광복 칠십 주년 기념사업 추진위원회 정부위원장으로 활동하고 계십니다. 한국교회 자랑스러운 지도상, 지도자 대상 황교안 전 국무총리. 귀하는 대한민국의 국무총리로 봉직하시는 동안 대한민국의 발전과 번영을 위해 힘쓰셨고 한국교회의 부흥과 연합을 위해 지대한 공헌을 하셨습니다. 이에 사단법인 한국기독교총연합회는 깊은 감사의 마음을 담아 귀하게 지도자 대상을 수여하는 바입니다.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 사단법인 한국기독교총연합회 대표회장 엄기호 목사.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.